여러분들은 반드시 성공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제입니다. 자, 이 시간에 엑스알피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엑스알피가 어, 다시 한번 더 장중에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이 어, 시장이 그간 눌렸던 또 바닥을 또 찍어버리니까, 이 바닥을 찍으니까 또 끌어올리는 이런 과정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지금 메이저 코인들 다 일 퍼센트대로 끌어올려주고 있고, 그리고 그간 너무 흐름이 좋았던, 어, 엑시인피니티 또 베라체인 등도, 어, 좋은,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엑시인피니티와 샌드박스 때 오늘 또 급등주로 제가 잡아드렸죠. 오전에 잡아드렸던 부분이 또, 어, 보시면 제가 잡아드렸던 부분이 있죠. 여기 보면, 어, 이 삼천오십 원에서 삼천백 원에, 어, 잡고 가보, 한번 가보셔라 했는데 또 오늘 역시도 또 삼천오백 원 이상을 끌어올리면서 지금, 어, 좋은 흐름이 나와줍니다. 그러니까 이, 이때 잡으셨던 분들도 수익 축하드리고요. 또한, 어, 계속적으로 제가 오전에 이렇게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하루, 하루 이건 단기입니다. 짧게 짧게 보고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샌드박스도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두 가지가, 어, 상당히 좋은 흐름이 연결되고 있는 것 또한도, 어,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받아보시면 좋습니다. 메이저는 메이저대로 가고 또 이렇게 급등주도 잡아가면서, 어, 수익을 계속적으로 창출해내는 이런 전략이 이제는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브리핑도 올려드리죠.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시면서, 어, 매매 진행하시면 훨씬 더 안전적인 매매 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 꼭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엑스알피 일단 봐야죠. 자, 여, 여기를 이제 지지 받았어요. 지지를 받, 받았던 부분, 그러니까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리고 계속 좀 말씀드렸던 부분이 여기까지 내려오, 내려오고, 어, 여기를 바닥을 분명한 것은 우리는 여기까지 열고 보자 했던 부분이 그대로 연결이 되었고, 이제 여기 또 찍고 나니까 오늘 또 여기서 좋은 흐름이 연결되고 있고요. 이것은 기술적 반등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어, 흐름상 너무 바닥을 쳤기 때문에, 어, 바닥을 또 다지고 올라가고 있다. 근데 보면 지금 어떻게 돼요? 저점을 높이죠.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현재 과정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큰 흐름이 나와주진 않아요. 큰 흐름이 나와주지 않지만 이제는 완벽한 추세 꺾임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 또 트럼프의 입도 우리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 다보스 이 지금 열리고 있죠. 이 부분에서, 어, 많은 발언들이 쏟아지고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런 얘기 나옵니다. 보면, 어, 자, 바이낸스 미, 정말 미국으로 돌아올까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다보스 발언에 어, 쏠린 시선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일월 이십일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비트코인스트 따르면 지금 바이낸스 공, 어, 바이낸스 공동 최고 경영자 리차드 텅이 어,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리는 세계 경제 포럼 더블유이에프 현장에서 씨엔비씨와 인터뷰 통해서 미국 시장 재진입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어요. 이십사 년 규제 합의 이후에 미국에서 철수했던 바이낸스였습니다. 이제, 어, 관망 전략을 취하고 있고 이 부분에서 이제 미국 시장이 매우 중요한 시장이라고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또 같은 인터뷰에서 리플 최고 경영자도 지금 바이낸스의 미국 복귀가 업계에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진단을 했고요. 또 이 바이낸스가 과거 미국 암호화폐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였음을 당연히 언급했다. 당연히 세계 일 위 거래소잖아요. 그만큼 바이낸스가 미국으로 돌아온다, 다시 돌아온다는 얘기는 어, 당연히 가상자산에 좋은 효과가 나올 수밖에 없고 또, 어, 지금 현재는 미국 내에서는 코인베이스인데 그 부분에서 바이낸스가 움직인다. 그 자체는, 어, 상당히 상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경쟁 심화 이런 거 이제 거래 비용이 다, 당연히 낮아질 수밖에 없죠. 이렇게 된다면 바이낸스가 돌아온다면 또 많은 이용자가 시장에 유입될 가능성도 있고 또 글로벌 기준으로 보면 바이낸스 수수료 구조가 미국보다 낮다는 점이, 어, 긍정적인 요인으로 잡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번 논의 배경에는 또 여전히 혼란스러운 미국 암호화폐 규제 환경이 자리 잡고 있는데 바로 클래리티법이죠. 어, 미국 이 클래리티법이, 어, 핵심 마크업이 취소가 됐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일월 십오일 날 마크업 표결이 들어가고 나서 상, 상원에 상장이 되는 게, 어, 딱 맞았던 들어갔던 부분이었고 그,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시장이 일월 초에 좋은 흐름이 나왔던 게 바로 이거였습니다. 마크업 표결이 되고, 어, 클래리티법이 나온다라는 것으로. 그런데 이게 지금 잠정 연기가 됐죠. 연기된 부분이, 어, 지금 상당히 우리 시장을 힘들게 하고 있는 부분에 또 그린란드 사태가, 어, 이 그린란드 사태가 벌어지면서 우리 시장을 더욱더 힘들게 만들어 놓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 바이낸스 총 책임자, 어, 총 운영자가 어떤 규제가 없는, 어떤 규제라도 없는 것보다 낫다라고 그 똑같은 얘기를 누가 했죠? 바로 엑스알피 씨이오, 리플 씨이오도 갈링하우스 이 말을 했죠. 명확한 규칙이 있어야 기업들이 그 틀 안에서 사업 전략을 세울 수 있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그만큼 지금 이 클래리티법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갈링하우스 씨이오도 어, 리플 씨이오도 어, 규제 논쟁의 업계 내부의 균열까지 번진 점이 아쉬움을 나타내고 있고 또 미국 최대 거래소 코인베이스 브라이언 암스트롱 최고 경영자가 마크업 직전에 이 클래리티법 지지를 철회한 데 대해서 놀라움을 표하면서 지금, 어, 이 배가 어디로 갈지가 상당히 중요해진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 해당 법안이 이제 수정안을 결-, 거치고 있고 수정을 다시 하고 있는 현재 과정이고, 이게 왜 연기가 됐냐면 초당적 지지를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모든 지지 백 퍼센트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이런 움직임이 나온 거죠. 어, 그래서 좀, 좀 더 지켜봐야 되지만 분명한 것은 취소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알고 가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취소가 되지 않고 계속적으로 연기가 되면 수정안이 계속적으로 발행이 되면서 이 클래리티법이 나오면 이제 이 지니어스법과 함께 이제는 어, 이 제도적 장치가 완벽하게 마련되기 때문에 가상자산에는 당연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는 현재 시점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장이 많이 힘들고 계속적으로 바닥을 다지고 가는 이런 과정이 오히려 우리에게는 기회예요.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어, 순환 매장이 계속 연결되고 있죠. 순환 매장이 연결되면서 그간에 안 움직였던 코인들이 계속적으로 움직여요. 이런 펌핑이 나오고 있는 부분에서 이것 또한 우리가 하나하나 잡고 간다면 당연히 수익 크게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엑스알, 지금 엑시 인피니티를 제가 오전에 잡아드리면서 지금도 수익을, 어, 십 퍼센트 이상을 또 듣고 계실 겁니다. 그 이 부분에서 이제, 어, 매도는 자유예요. 이 매도는 지금 자율이고, 이런 매도 이 자유를 왜 잡아드렸냐면 이제 제가 매도가를 잡아드려도 여러분들이 이 매도는 이제 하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면 더 이제 기대감에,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십 퍼센트 이상을 드셨다면 어느 정도 매도는 하시는 것도 좋아요. 어, 매도하고 나서 또 차후를 보는 거죠. 지금, 어, 이 엑시 인피니티를 잠깐 보자면, 엑시 인피니티를 잠깐 보자면 지금 이 알에스아이 수치가 너무 높아요. 지금 계속적으로 높, 높게 찍을 때마다, 어, 지금 이 조정이 나왔죠. 이런 조정이 나왔고 또, 어, 조-, 한번 눌리니까 또 끌어올리고, 또 현재 또 이 칠십팔, 칠십팔 점 일로 나와 있죠. 이런 부분에서 지금 이, 이 엑시 인피니티의 이 부분은 섣불리 들어가는지는 마시고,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잖아요. 지금 오전에 잡아드리면 이 타점 다 잡고 들어가시고 나서 또 차익 실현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계속 좀 물리고 나가야 계속 좀 수익이 창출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창출해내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 그대로 지금, 어, 같이 하시는 분들은 수익을 계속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늦지 않게 이런 정보 받아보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훨씬 더 안전적인 매매 하실 수 있다는 거, 이 부분 말씀드리겠고, 제가 정보방에서 다 잡아드립니다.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매매법도 드리죠. 제가 이 매매법, 매매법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어, 받아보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좋아요. 이거 어, 반드시 익절과 손절구간을 정하고 가시고, 또 출금을 통한 이익 실현, 그리고 상승장 하락장 전략 구성이 필요합니다. 또 크게 잃더라도 복구할 현금 확보는 필수적으로 가져가야 된다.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하고 제가 사용하는 매매법이고요. 여러분들도 이거 받아보시고 그리고 하나하나 같이 맞춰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네 번째 거, 이 현금 확보. 이것은 정말 필요해요. 왜냐하면 시장이 이렇게만 가면 정말 좋은데 이렇게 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하지만 눌림목이 나오면서 가고 조정도 나오고 별게 다 나오죠. 어, 지정학적 리스크나 뭐 거시적 이벤트나 다 나옵니다. 이럴 때 이런 이걸 공략을 해 들어가야죠. 이런 눌림목이 나올 때마다. 그러면 당연히 현금이 필요하고요. 현금 확보는 무조건적으로 제가 비중관리 도와드립니다. 도와드리고 있, 있기 때문에 어, 꼭 정보 받으시길 바라고, 이 매매법도 파일로 드릴 거예요. 파일 꼭 받아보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훨씬 더 안정적인 매매 하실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을 말씀드리겠고요. 정말 중요한 시점이고, 그리고 이런 시점에서 또 우리가 수익을 창출해내는 건 중요하죠. 그럼 엑스알피 역시도 바닥을 찍고 움직이고 있는 과정, 또 여기에 이더리움이나 비트, 비트코인 역시도 지금 바닥을 찍고 움직이고 있는 현재 과정이 상당히 좋은 지금 현재 모습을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고, 여기서 수익을 또 창출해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 이런 내용도 나와요. 이거 보면 어, 이것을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분석가들은 엑스알피가 기관 투자자 관점에서 이 목표는 여기다 라고 나왔습니다. 내, 내용을 좀 보자면, 자, 암호화폐 전문 매체 뉴스 비티씨에 따르면 분석가 엑스알피 퀸이 어, 십에서 이십오 달러가 엑스알피 목표가로 보는 전망은 개인 투자자의 시각에만 머무르는 전망이고, 엑스알피 퀸은 리플이 단순한 가격 등락을 넘어서 이제는 결제, custody 인프라를 인수하면서 어, 글로벌 겨-, 금융 시스템의 배관 이 작업을 구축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어요. 그러니까 금융 인프라를 완벽하게 구축하고 있는 엑스알피죠. 여기에 지금, 어, 이 엑스알피 퀸이 리플이 은행 또 펀드, 각종 금융기관에 통합되면 실시간 이 글로벌 결제를 위한 준비를 마친 사실도 지금 언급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모든 부분들이 지금 엑스알피의 호재예요. 호재고 이런 것이 작용이 안 되고 있는 게 시장이 너무 지금 안 좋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부분이 당연히 작동이 된다면 당연히 큰 수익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고요. 자, 리플은 이 규제의 명확성을 당연히 확보했죠. 그리고 또 미국 통화감독청으로부터 조건부 승인, 바로 은행 라이선스를 취득을 했어요. 그만큼 이제는 앞으로 더 미래가 밝은 게 바로 엑스알피이기 때문에 이 목표가 십에서 이십오 달러 그 이상을 갈 수밖에 없는, 어, 현재 모습이다라고, 어, 이 진단을 내렸고, 저, 그래서 금융 시스템은 푼돈이 아니라 이제는 천문학적 규모로 움직이, 규모로 움직이고, 또 이 기관 투자자 관점에서도 엑스알피가 백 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대중들은 백 달러라는 목표가 지금 밈코인처럼 여기에서 뭐 비웃을지는 모른다 하면서도, 어, 이 기관들은 이를 인프라 가치로 평가하기 때문에, 어, 실질적인 활용 사례가 늘어날수록 해당 가격은 도달할 가능성이 너무 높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뭐 현재는 이 달러도 올라, 언제 올라와 주냐 <laughs> 이런 건데, 십 달러, 십오 달러 충분히 백 달러도 갈 수 있는 엑스알피의, 어, 미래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엑스알피 전망이 상당히 높아요. 전망이 밝고, 그리고, 어, 미국 내에서의 엑스알피 위치는 지금 우리가 상상 이상으로 높다라는 거, 이 부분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 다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좀 다 받아보시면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훨씬 더 안정적인 매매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해드리지만 메이저는 메이저대로 가는 거예요. 메이저는 메이저대로 가고, 그리고 어, 급등하는 코인들도 계속 잡아가면서 수익 계속 만들어내는 어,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이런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정보 다 받아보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훨씬 더 안정적인 매매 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매매법 드리고 다 드립니다. 다 드리니까 어, 부디 이 어려운 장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는 영상 하나 더 보기 클릭하면 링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링크를 눌러 들어오시면 모든 정보 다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정보들은 다 무료라는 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무료 정보 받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수익만 내시면 되겠죠. 또 수익, 그리고 또 시작 힘들면 대응까지도 수익과 대응을 병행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정보방 들어오셔서 모든 정보 다 받으셔라 말씀드립니다. 자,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반드시 성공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의 경제였습니다.